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왕 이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운드리스 코인입니다. 현재 바운드리스 코인 15일 상장 후 상장 비무로 77% 상승 후 고점 대비 마이너스 85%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상장날에도 아반티스에게 거래량과 관심을 모두 빼앗기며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했고 현재 큰 폭락에 바운드리스가 반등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에 보유자분들께서는 불안하실 거고 비보유자분들께서는 어디서부터 반등이 나올까 하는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여러분들의 걱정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1,000명이 넘는 분들께서 제가 보내드린 대응 자료집으로 카이토 250%, 플라즈마 220%, 아반티스 230%, 스토리 200%, 제로지 반등 익절 성공, 수익 실현을 하셨을 겁니다. 이 팀장의 코인들이 그동안 평균 200% 이상 상승했다는 사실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역시 이 팀장의 필살 급등 히든 코인을 준비했으니 지금 바로 상단의 번호로 매매라고 두 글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바운드리스의 거래량을 보면 20일과 21일 상장날보다 더 크게 거래량이 터지며 반등하는 듯 했지만 그 후 거래량이 없이 하루 만에 양봉 두 개를 모두 잡아먹는 하락 장악형 캔들이 출현했습니다. 이 반등 캔들 두 개와 하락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 캔들인데 거래량이 크게 터졌음에도 상승 추세로의 전환에 성공하지 못하고 큰 하락이 발생했다는 점이 중요하죠. 이후에는 거래량 없이 횡보와 하락을 보여주었고요. 이는 전형적인 세력의 이탈 모습이며 반등 구간에서 세력이 거래량을 터뜨리며 물량의 대부분을 개인에게 넘긴 모습으로 해석됩니다. 세력이 이탈을 하려면 큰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하는데 현재 바운드리스에서 교과서적인 세력의 이탈 캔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번 바운드리스가 이렇게 하락하게 된 이유는 바로 재단 측에서 lockup 해제 일정이 공개가 됐기 때문입니다. Lockup이란 세력이나 팀, 초기 투자자들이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팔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겁니다. 이 기간이 끝나는 날이 바로 lockup 해제일인 거죠. 이때 시장에 코인이 풀려나면서 공급 폭탄으로 큰 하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무서워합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면 가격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겁을 먹죠. 하지만 진짜 수익은 여기서 납니다. 세력은 lockup 해제 전에 반드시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그래야 본인들이 가진 물량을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최소 몇 퍼센트다? 최소 500%에서 1000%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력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같이 매수해서 올라가는 구간을 함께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세력보다 먼저 매도해서 현금화하는 거죠. 즉 리스크 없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점 매도의 매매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이 뭐죠? 상승 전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매수하고 세력보다 먼저 매도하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저점 매수 타이밍과 목표 매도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타이밍에 맞춰 매수하고 목표가에 욕심 없이 전량 매도만 하시면 됩니다. 이 바운드리스가 딱 lockup 해제 전 미리 매수했다면 큰 수익이 나는 것이고, 이 lockup 해제 일정을 몰랐다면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큰 손실이 나게 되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이슈 움직임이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은 뭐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6558-3633으로 문자 매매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6558-3366으로 문자 매매를 보내시는 분에 한해 100% 무료로 선착순 20분에 한해 저 이 팀장이 직접 만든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기회라는 것은 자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항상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매일같이 차트 보고 이슈 분석하고 여러분들을 위한 대응 자료집을 매일매일 만들고 있습니다. 하루 24시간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번 바운드리스에서 보신 것처럼 누군가는 같은 lockup 해제 이슈와 업비트 상장이라는 이슈를 이용해 최소 500%에서 많게는 1000%의 수익을 기록하고 누군가는 마이너스 50%라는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집을 받으시고 lockup 해제 일정, lockup 해제 물량, 세력 평단가와 가장 중요한 이 팀장의 목표가를 확인하신다면 한 번의 계좌 역전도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써놓은 대로 10월 4일까지만 유효한 극비 자료입니다. 시간이 지나 이미 폭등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은 또 한 번의 기회를 놓치게 되거나 반대로 오히려 큰 손실을 입게 될 수도 있겠죠. 이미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벌써 결과를 보고 계십니다. 제가 보내드린 대응 자료집으로 실제로 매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손실 9천만 원에서 코인왕 채널에서 차트 매매법을 배우고 2,000불에서 1만 불 수익, 손실금 양전 성공, 와이프분께서도 칭찬을 해주시는 상황. 총 손실 5천만 원, 깡통만 30번, 300만 원으로 시작, 손실금 전액 복구 성공. 이런 후기는 정말 많습니다만 제가 딱 두 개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010-6558-3633으로 매매라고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인왕 이팀장이었습니다.